팔봉산 당산제는 홍천 팔봉산 정상에 모신 이씨, 김씨, 홍씨 삼부인을 모시는 행사입니다. 영험한 곳에 제사를 지낸다는 국가시책에 따라 조선 세종부터 시작하여 이제는 육백 년 전통을 자랑합니다. 매년 삼월과 구월에 홍천군민들은 국과 제사를 지내면서 대한민국과 국민이 평안하고 아울러 관광객이 홍천강에서 무사 안녕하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천군 서면 팔봉산, 팔봉산 당산제 당주 성미순입니다. 저희 준비한다고 많이 했으니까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축하해 주시고 같이 호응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 역사철선이 시왕가마 산에 오라 가시마 참은 아니요 잠든 마니가 어두우메요 사위여 서천영월 하위를 본드 시왕가마 오시는 길을 하여 굴러 다리를 나서 가야하고 열두 열이요 어느 졸라 영여로 와서 주라래 동길동술이 돈이라고 시왕가마 자보신잔에 사회 삼잔 이슬 맺어 이잔에 저잔요나 지성이라 암지우리 서자야 새없는 잔 주세라고 사훈하여 산에서사 홍천강.
여러 망제 사헌하요. 극락을 바라 열보니 시황세계로 사원하르구자. 아린가방에 스린가방이라 숨연옥진가방에 피려가든 가방 아니시리. 오번에 모셔내다 열수양의 사제가마 우여 슬프지다. 그 무주고온의 여러 망제님들이 오늘은 홍천강에서 아침에 그저 아침밥 잘 먹고 오냐 야유에 나왔다가 물에 들어가 내 집을 못 찾아 들어간 우리 여러 망제님들, 한많은 망제 원많은 망제님들, 극락세계 시왕세계 사야어 가신 망제라. 위에 어수 어수야 서랑당 뽁뽁이 새야로는 어히에 꾸지했느냐. 족빛이 고향 나무에 선임 말하고 꾸짖느냐. 새 입은 기울어지고 새송님 날까 은앙가 성수를 비어 월척 마누라 노배를 몰아 임진강 대동소에 때를 모아 지어놓고 공들고 신나건 망대가 성가 없이 왕덕여 입사지어 여러 망제 지헌덕여 왕말미 왕덕여나 전말미하고 인덕이 요나 마누라 왕해 왕도 아이 필까 사헌하여 살아서사 홍천강에 무주군 아오나요. 에구제 아린중지의 주리승지라 숨전옥진중지의 피저가 중지 아니시리 어보내고 모셔내다 열시왕의 사제중지 오냐 서로망에 가신 여러 망제님들 오늘은 땅에 물고 받고 본향의 새를 놓아 그 초단은 선왕자 이단 망제라 삼단의 법전이며 칠칠이 사십구제 석 달 열흘 백제여 칠공주 말미수 받아서 오늘은 길가름에 모두 왕생극락사하나여 아말명 아린 말명 <coughs> 스린 말명 숨지어서 아륵진 말명 아럭을 지어 아가던 말명 어보내고 모셔내다 열시왕의 아사제 말명 어여쁘다 여러 망제 어느 대왕의 매이셨나 제일전은 진광대왕 제이에는 조간대왕 제삼전은 송제대왕 제사에 오간대왕 제구전으로 염라대왕 제육전은 변성대왕 제칠에는 태산대왕 제팔전은 평등대왕 제구에는 도시대왕 제십오두 전륜대왕 십대왕점 매인망제들 오냐 그 극락세계 시왕세계 사여가실 적에 그 구제 아린말명에 쓰린말명이래 숨전억진 말명에 피저가든 말명 아니시냐 어보내고 모셔내다 열수왕의 사제말명 아니시리 오냐 이승의 하루 말명 저승의 제사 말명 얼마나도 극락도 못 돌아가고 구천을 헤매면서 각양각색의 우리 불쌍한 망제들 원만하간 망제들이 에휴 오늘은 그저 모두 극락 보내자고 또 그러나 예법을 아니 버렸어요. 얼마나 수많은 망제들이 많겠습니까? 응?
네.
아까 보니까 박씨, 이씨, 어씨, 손씨, 스, 뭐 응? 다 나오더라고.
네.
그 망제들을 오늘은 다 모두 품에 안고서는 극락으로 천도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럴 때 박수를 쳐야 되는 거야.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럼 그래, 그래야지. 아, 모두가 기운 나서 그냥 업어 모시고 안아 모시고, 응? 그럴 거 아니야. 그랬으니 흐냐 예법들 아니 버려 너무 이쁘니까 또 차오르다가 나단 나고 비단 나고 시왕년고 흘리노아 망제 천도종성이고 사람 주고 고운되면 초단은 선앙자 희단 마른 게라 삼단의 법전이며 칠칠이는 사십구제 석달 열흘 백제요. 아, 십 년 묵은 망제도 있어. 그럼 오냐 초등망제 애기망제들도 있고 또 아들 구하러 들어갔다가 그저 못 빠져나온 엄마도 있고, 그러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내가 망제들 다 모셔갈 거고, 홍천강에서는 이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다 삼성 아린 삼성 스린 삼성 숲이어서 륵진 삼성 너구를 지어 가던 삼성 전하로로 전직사제 지하로는 지국사제 재판관은 남영사제 산에 올라 산사제요 들로나이려 객사사제 물에 가며 용왕사제 저사제니 거동바라 홍천강에 여러 망제 모시려고 십대왕 전에 명을 받고 열시황계 분보받아 <clears throat> 새페랭이로 숙여서고 정창의로 걸쳐 입고 붕어로로 아 부릅뜨고 아 유자코노 아 성류뺨해 아 주홍같이 아 붉은 입술 아 삼각수로 그대며 <clears throat> 한 손에다 <clears throat> 절편 들고 오라사서 아 비껴차고 활동같이 아 구분기려 화살같이 아 뻗은 기려 밤이 되면은 아들을 타고 아 낮이 되면 아 산을 타서 오부장내 홍천강에 아 당도하여 각양각서 아무주고 모셔가랴.
삼배 좀 말로 갖고 오세요. 삼배.
이름 성명 <coughs> 불러댔니야. 나도 데려가요. 아 쟤도 데려가요. 아 아들 데려가요. 아 우리 딸 데려가요. 한망제도 아 빠짐없이 내가 안고 가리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그 흔한 삼배를 갖다 홍천강에다 내가 다 뿌리고 와서, 아이 그래도 어떡하오. 여러 망제 내가 다 모셔가야 되지. 또 요소요소에 애기가 있나면 할머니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고. 아유 왔어 이거 봐요. 아유 세상에 저 망제는 조금 이름은 높지 않아도 탤런트야. 응? 내가 다 같이 데려갈 거예요. 아 그러나 저러나 여기 홍천강에서 팔봉산 당산제가 있다고 그러면서 여러 무주 구원들을 갖다 고원들을 다 한 망제도 빠지지 말고 다 데려가라 해서 내가 왔는데, 솔직한 일은 나 염라대왕 앞에서 심판받아서 아주 착하디 착한 사제님으로 오셨수.
네.
사제님이라면 알겠수? 사람 잡아가는 사자야 내가.
저승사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유 그래서 내가 이리 안 내려가려도 내려가야 되겠네.
네네.
천상 그렇지. 왜 옆구리로 빠져나가는 망자 있을까 봐. 그럼 내가 업어 모시고 하나 모시고 또 너무나 넘치면 내 자루에 대해서 담아서 가야 되고, 또 가시밭길로 내가 끌고 가느냐 했더니 아유 우리 염라대왕이 절대 그러지 말래네. 응?
고이곱게 업어 모시라고, 고이곱게 안아 모시라고. 아유, 나는 여기 홍천강에 홍천 팔봉산 여기 관광지 여기 뭐야? 응, 주차장에 오면은 우리 사제님을 갖다 아주 대우를 적절히 한다 그럽디다. 아이 기서 나가 왔더니 누가 나를 대우를 해? 나를 이렇게 모른 척 하는데.
아유, 저기 많이 해놨습니다.
아이고, 아유 누가 사제한테 절을 해. 에이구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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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이거를 주면은 좋아. 그럼 가다가 배고프면 가다가 주막집에 가서 내가 본보리개 떡도 사 먹여야 되고, 안 그래요?
그거 맞아요.
에휴 그래.
관객석에서 혹시나 내가 안 좋은 것이 있으면 털어내라고 그래서 어, 시주하셔도 됩니다.
내가 그럼 내가 요렇게 그랬다고 여기에 오신 가만히 보니까 우리 만민백성님네도 그죠?
지금 시주하시면 이 시주는 걷어서 좋은 일에 홍천군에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삼 년 전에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칠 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네요. 이런 분들도 내가 다 곁다리로 해도 꼭 내가 모셔가려고 왔는데 아무도 쳐다도 안 보네.
아, 시, 시주하시는 거는 응, 몸에 내가 애군액사를 걷어내는 역할을 하니까 시주하셔도 됩니다.
그랬거나 아유, 나는 이거 봐요.
이 시주는
그래, 저기 넉점마다 그저 망제들이 앉아갖고 어느 망제는 그냥 아이고 무시 무시 할로, 아이고 영어도 잘하네 그냥.
네,
응? 그 내가 what's 말이요 고멘 나구다 사이.
어, 시주 받으세요.
아유 세상에.
시주 받으셔서 이 돈은 좋은 일에 불이웃돕게 쓰여집니다.
응, 응, 몇 년 전에 누가 돌아가셨어? 어, 몇 년 전에.
어, 몸이 내가 안 좋다, 힘들다 그러면 내 거 걷어가라고 시주하셔도 됩니다.
어, 내가 모셔갈게. 좋은데 모셔갈게. 좋은데 모셔갈게. 그럼 아니 내 백이야, 내 백.
네네네네.
내 백으로 가는 거지 뭐. 나를 내 나를 대우를 안 하면은 내가 그냥 이놈도 잡아가고 저놈도 잡아가고.
어, 저승극락에 잘 가시라고 시주돈 모아서
아유 세상에. 아이 아탕을 어떻게 먹으라고 날 줘. 요거만 주고 요건 저기다 갖다 줘. 아유 그럼 그랬다고 저기 드려. 그러면 드시라고. 어, 이렇게 해서 내가 그래도 이거 봐요.
음, 제가 몸이 안 좋거나 아프신 분들 나오셔서 시주하셔도 됩니다.
얼마나 선하디 선한 사제님이 앉는가.
내 거 걷어가라고.
당신네들이 들어볼라우? 나도 내 입에서 시주 나갈 뻔했어. 해지 말아요. 응?
아니야. 좋은 일이잖아요, 사장님.
아유 내가 어, 얼마나 내가 아이고 세상에 내가 얼마나 착한 사장가 당신네들 들어보려고.
걷어서 가지고 가세요.
문 한 문 밖으로다가 가구적간 다니면서 아이 잡아오려면 내가 너무 나긋나긋해 안 잡아가고, 백발 늙은이 잡아오려면 내가 너무 질깃해 안 잡아가고, 둘이 잘 사는 부부가 있으면 똑딱 하나 잡아가기가 있어.
아유, 안 돼요.
애밴 부인을 보면 저 배가 얼마나 무겁까 배를 걷어차서 애가 뚝 떨어져야 손도 일어나고.
아이고, 그, 아유, 그러면 안 돼요.
또 모두가 농사철에 그냥 논밭을 갈고 이럴 때 내가 저기를 고추가 이만큼 자랐어. 그래 쟁기로 다 내 끌고 다니고. 안 됐다.
아유, 잘못 배웠어요.
어, 어, 어. 나보고 빨리 빨리 모셔가라는 거야. 이, 이게 신호야.
잘못 배우셨어요.
그래, 아, 그래요?
네.
많은 망제들을 갖다 나보고 그래도 조상이나 받아갖고 오라 그랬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공짜로 다.
아유, 잘 모시고 가셔야죠.
당신네들 예? 아들 딸 공부시킬 때는 과외 공부비도 주고 특수과외도 시키고 학교를 나가면 월사금도 내고 사춘회비도 내고 그랬잖아. 내가 이거 갖고 내려니까 너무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응? 그래도 내가 배워온 건 내가 해봐야 되지 않소. 어수야 어수야. 오! 아 조금 있으면 이제 오월달이 다가와. 오월달에 논두렁에서 맹꽁이가 맹꽁. 응? 아무도 안 받아. 아니 아니 아무도 안 받아.
아유,
잘못 배웠어?
아니에요.
예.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맹꽁. 네.
지, 청대콩 푸르대콩 알록달록 피마자콩 방정맞다 주원이 콩 작년에 돌아간 묵은 콩. 왜 안 받아? 또 잘못 배웠어?
네.
내가 이거를 그냥 여기 한 보이에 꽂았다 꽂았다 이거 냄새가 나나. 어찌 한번 더 가봅시다.
네.
허수야 허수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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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유 상사 말씀드리면 말씀이요. 아유 그렇지. 요 홍천강의 저 망제들이 또 모두 상인 상제 복인 복지들이 왔겠어?
네.
네. 나만 그냥 한강물이 고여서 바닷물로 다 흘러가듯이 달기 또 많은 눈물이 이렇게 뚝뚝뚝뚝뚝 흘리는데 아무도 호응을 안 해.
아유,
그러나 저러나 원만하고 사연이 없겠어. 저기 망우리 공동묘지만 가도 사연들이 얼마나 많어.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런데 여기 홍천강에는 연년이 그저 익사사고가 너무 많아서 그거를 이제 없게 하려고 아 나고 나한테 특별 지시를 내려서 그런 염라대왕이 특별 아주 지시를 내렸어. 더 이상은 거기서 빠지면 안 된다. 빠지면 안 된다.
맞아요.
<coughs> 거기서 빠져 돼지면은 데려올 생각도 말하라고 나보고.
아유,
예? 아니 탁탁 막아놓은 데를 왜 겨들어가서 왜 빠져 죽느냐고. 아유 나도 벅차 많이 안고 갈래니까. 그래도 오늘 내가 다 안고 가야지. 안 그래요?
그렇죠.
망제들이 젊은 망제, 늙은 망제, 애기 망제, 어른 망제, 남자 망제, 여자 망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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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제 할 말들이 얼마나 많겠소.
네.
그러니까 망제 서른 사정이나 하고 볼 때 어려운 홍차도 넘어를 간다. 너홍차 넘어가지. 이제 가면 언제 들어오나. 이제 가면은 언제 오나. 가마솥에 들끓던 개가 꺼껑껑 짖으면 내가 오나. 어고 어리렁차 너롱차도 넘어가지. 뒷동산에 따다 삶은 밥 새싹이 나면은 내가 오나. 우리 농차도 넘어가요. 이제 가면 언제 들어나. 나는 갑니다. 나는 가요. 저성길이 얼마나 더 길래 한번 가면은 못 오는가. 저성길이 얼마나 멀길래 한 번들 가면은 못 오는가. 역사신리 해당하는 꽃진다 잎진다 서로 멀고 너는 명년 춘사머리 되며 다시 필 줄을 알건만은 졸업 같은 우리 인생들은 아차 한번 주거를 지며 잎이 나라 삭세 나라. 잠든 날과 병든 날 빼면 단 사십을 못 사는 인생. 나는 갑니다. 나는 갑니다. 다시는 내가 이렇게 엮어서 집어넣지 않을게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들 줘요, 박수들.
네.
홍천강이 맑아야 돼. 어? 이제 내가 안 잡아갈 거야. 그러니까 망제 서른 사정들은 여기다 다 묻어놨으니 내가 이렇게 가리다. 네, 그렇지. 아.
에.
그래 그래. 아린 삼성, 쓰린 삼성, 숨지연 억진 삼성, 피지어 가든 삼성.
네.
나는 저승사자보다 더 무서운 삼성이요. 내가 여기서 헛기침만 한 번 해도 온 태산이 다 뒤집어지고 온 각국 나라에 그냥 지진이 터지고 물이 뒤집어지고 쓰나미가 오고 이제 그런 일 없이 해줄게 내가.
네.
그럼 그래야지 물 어떡하고. 아유, 그랬으니까 내가 걷어서 받들어 도와주고 그 아린 선왕 쓰린 선왕 섬지연 억진 선왕 피지어 가든 선왕 업어내고 모셔내다 열성의 사제선왕 너희고 호냐 아린 수비 쓰린 수비 숨지연 억진 수비 피지어 가든 수비 업어내고 모셔내다 열성의 사제 수비 수빌랑은 멀리 가고 재수들은 쳐져서 모두가 속과천리 소소당당히 놀아나오.
박수 한번 주세요. 수고하신 승경숙 선생님 큰 박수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합심이 돼서 이렇게 함께 움직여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회가 새롭고요. 날씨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어, 하늘도 저희를 도운 것 같습니다. 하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